SUV 운전자는 가까스로 방향을 틀어 도로가로 빠져나오고 길을 건너던 보행자는 깜짝 놀라 황급히 횡단보도를 벗어납니다. SUV를 들이받은 버스는 그대로 현장을 벗어납니다. 시내버스 안에는 승객 3명이 타고 있었고 사고가 났다는 승객들의 비명에 버스는 150m가량을 더 달린 뒤에야 멈춰섰습니다.
아, 내려달라. 차는 부닥치고 그냥 가니까 막 승객이 그랬던 것 같아요. 두세 명 정도 된 걸로 봐요.
60대 버스기사는 경찰 조사에서 사고가 난 줄 몰랐다고 주장했습니다.
당시 상황하고 당시를 지금 자기는 몰랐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정황으로 볼 때는 또 그런 것 같지는 않고.
경찰 조사 결과 버스기사는 술이나 약물을 마시거나 졸음운전을 한 것은 아닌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SUV 운전자는 뇌진탕 등으로 전치 3주 진단을 받고 병원에서 치료를 받았습니다. 경찰은 버스기사를 특가법상 도주치상 혐의로 검찰에 넘길 예정입니다. KBS 뉴스 박연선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어서 9시 강원 뉴스입니다. 영동 지역 가뭄이 심각합니다. 특히 산간 고지대에서는 가뭄으로 인한 물 부족 피해가 벌써 나타나고 있는데요. 사람은 물론 가축들까지 주변에서 물을 구하지 못하면서 비상급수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정창환 기자입니다.
백두대간에 위치한 정선군의 한 산간 마을입니다. 계속된 가뭄으로 계곡에 설치한 마을 급수시설의 취수원이 말랐습니다. 결국 지난 4일부터 하루 5차례 모두 100톤가량의 물을 차량으로 공급받고 있습니다. 국도변 식당가도 비상급수 지원으로 겨우 버티고 있습니다.
물을 갖다 부어주지 않으면 저희 생활을 할 수가 없습니다. 아무것도 못 하잖아. 마시는 물도 밥해 먹는 물도 심지어 화장실까지도 저희는 쓸 수가 없는 문제입니다.
축산 농가도 울상입니다. 한우 190여 마리를 키우는 이곳은 물 구하기가 최근에 가장 중요한 일과입니다. 하루 6톤 넘게 물이 필요한데 취수원인 계곡물과 지하수가 모두 말랐습니다.
관정을 해서 펌핑을 해가지고 물을 공급을 했는데 지금 관정이 다 말라가지고요. 그래서 지금 인력으로 물탱크를 물을 채워가지고 지금 물을 보충하고 있습니다.
현재 정선군에서 식수를 공급받는 곳은 임계면 3개 마을. 하지만 폭염과 가뭄이 계속되면서 비상급수를 원하는 곳이 늘고 있습니다.
선제적으로 좀 대응하기 위해 가지고 비상급수를 우선 실시하고 그리고 또 다른 지역도 피해 발생되는 지역이 있는지를 파악을 해서.
강원 산간과 동해안에는 당분간 비 예보가 없어 가뭄 피해가 더 심각해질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옵니다. KBS 뉴스 정창환입니다.
산간마을뿐 아니라 동해안 농경지도 물이 말라가고 있습니다. 생활용수는 아직 여유가 있다지만 논과 밭 피해는 이미 심각합니다. 조연주 기자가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올해 봄 모내기를 마친 속초의 한 논입니다. 논바닥은 쩍쩍 갈라졌고 일부 벼는 잎끝이 누렇게 말라붙었습니다. 인근 저수지가 마르면서 물을 대지 못한 탓입니다.
지금 한참 물을 최고로 먹을 때인데 쪼그라들고 다 타 죽어 들어가는. 그래서 이게 너무 심각하니까.
수확기를 맞은 옥수수밭은 예상 생산량이 평년의 절반에도 못 미칠 전망입니다. 옥수수알도 제대로 여물지 못해 사실상 수확할 수 있는 게 거의 없습니다. 푸르고 단단해야 할 고추도 흐물흐물 생기를 잃고 빨갛게 변했습니다.
물을 줘도 헛거고 일년 농사는 고치는 접은 거예요. 이게 하나도 달린 건 하나도 못 지잖아요. 지금 현재까지는.
급한 대로 하천 바닥을 굴착해 물 웅덩이를 만들고 물을 끌어다 써보지만 공급량은 턱없이 부족합니다.
말라 있지만 그거를 굴착을 하면은 이제 물이 좀 모아집니다. 그러면 그거를 양수기를 대동해서 물을 퍼서 논에 공급을 하고.
강원 동해안 농업용 저수지 23곳의 평균 저수율은 35% 수준, 저수율이 20% 이하로 떨어진 곳도 6곳이나 됩니다. 해마다 반복되고 더 심각해지고 있는 동해안 가뭄에 대비한 중장기적 대책이 시급해 보입니다. KBS 뉴스 조연주입니다.
동풍의 영향으로 강원 동해안 더위가 한풀 꺾인 반면 영서 내륙은 무더위가 한층 강화됐습니다. 오늘 강원 동해안과 중부남부 산지는 폭염특보가 해제된 가운데 낮 최고 기온이 30도 안팎으로 어제보다 5도 정도 내려갔습니다. 일주일 이상 이어진 열대야 현상도 지난밤에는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반면 폭염특보가 확대된 영서 내륙은 횡성 공근의 낮 최고 기온이 38.5도를 기록하는 등 무더위가 이어졌습니다. 납북자 문제를 알리기 위해 대북 전단을 날려왔던 단체가 오늘 전단 살포를 전면 중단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남북 화해 분위기를 조성하기 위해서라고 했는데 다른 대북 단체들도 동참해달라고 호소했습니다. 최희림 기자의 보도입니다.
대형 풍선 여러 개가 일제히 하늘로 날아오릅니다. 그 아래엔 납북 피해자 사진과 송환을 촉구하는 서한 등이 매달려 있습니다. 납북 피해자 단체인 납북자 가족 모임은 이런 대북 전단을 올해에만 세 차례 띄웠습니다.
납북자 가족 모임이 오늘 경기 파주 임진각에서 대북전단 살포를 중단하겠다고 전격 선언했습니다. 북으로 납치된 피해자들의 생사를 확인하고 남북 화해 분위기를 조성하기 위해서라는 게 이유입니다. 다른 대북 단체도 동참해줄 것을 호소했습니다.
전단이라고 하는 이 물체를 보내는 단체들에게 요구드립니다. 정상회담이나 남북 대화를 빨리 하기 위해서 대북전단을 같이 동참해 주시기를 빌며.
최 대표는 지난달 말 김남중 통일부 차관과 정동영 통일부 장관 후보자의 중단 요청 전화가 계기가 됐다고 밝혔습니다. 전단 살포를 두고 맞불 집회까지 벌였던 접경 지역 주민들에게는 반가운 소식입니다.
불안해서 많이 안 왔는데 지금은 이제 많이 와요. 하루에 지금 한 외국인들이 한 2,000명 정도. 우리 주민들은 이제 앞으로 더 이렇게 좋은 날만 있지 않나 생각을 갖고 있어요.
통일부는 전단 살포 중단을 환영한다며 다른 단체들과도 계속 소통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김 차관은 조만간 납북 피해 가족들과 면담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KBS 뉴스 최혜림입니다.
강원도가 국방부와 관할부대에 군사규제 개선안을 공식 건의했습니다. 개선안에는 고성과 철원, 양구 등 접경지역 16.1제곱킬로미터에 대한 군사규제 해제와 완화 방안이 담겼습니다. 강원도는 앞서 지난해 첫 건의를 통해 접경지역 12.9제곱킬로미터에 대한 규제를 완화하며 연간 2천억 원 규모의 경제 효과를 거둘 것으로 추산했습니다. 강원 1도 1국립대 구상이 사실상 완성 단계에 들어갔습니다. 강릉 원주대, 춘천교대와 통합을 추진해온 강원대학교가 오늘 강원 도립대까지 한데 묶는 협약을 체결했는데요. 통합 이후 과제도 만만치 않습니다. 박상용 기자가 보도합니다.
정재연 강원대학교 총장과 박덕영 국립강릉원주대 총장, 김광래 강원도립대 총장이 서명을 합니다. 세계 대학의 통합을 추진한다는 합의서입니다. 강원대가 강릉원주대와 통합하기로 확정한 지 한 달 만의 일입니다. 강원대는 이에 앞서 지난해 춘천교육대학교와도 통합에 원칙적으로 합의했습니다.
강원도립대학교의 통합추진 업무 협약식을 체결하는 것은 그야말로 대한민국 최초의 1도1 국립대학 체계를 완성해가는 여정의 마지막 퍼즐을 맞추는 순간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강원도립대가 강릉 주문진에 들어선 건 27년 전. 현재 전임교원 20여 명, 학과 11개, 재학생 600여 명인 작은 학교입니다. 통합 강원대와 합류를 통해 제2의 도약을 꿈꾸고 있습니다.
내부에서 의견 수렴을 해서 91.24%가 다 찬성을 했고 지역사회 사회단체의 다 동의 사인도 다 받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모든 내외의 여건이 성숙이 되었다.
실무협의체도 가동합니다. 강원대와 강원도립대는 올해 말까지 통합 계획안을 조율해 최종 확정한다는 계획입니다. 하지만 아직은 넘어야 할 산이 많습니다. 우선 강원도립대와 통합의 경우 강원대 구성원의 동의를 어떻게 이끌어낼지가 관건입니다. 특히 강원대는 기본적으로 4년제 대학이고 도립대는 2년제 대학이기 때문에 학사 과정의 통합이 쉽지 않은 상태입니다. 보다 근본적인 고민도 있습니다. 현재 계획대로라면 통합 강원대는 춘천 2개, 원주 1개, 강릉 2개, 삼척 2개 등 캠퍼스를 모두 7개나 갖게 됩니다. 학령 인구가 줄고 있는 상황에서 각 캠퍼스를 어떻게 살려나갈지 답을 찾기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KBS 뉴스 박상영입니다.
강원경찰청이 오늘 춘천 온이교차로에서 기초질서 확립 캠페인을 벌였습니다. 이번 캠페인에는 강원도와 강원도의회, 강원도교육청 등이 함께 참여해 지정차로 위반, 음주소란, 암표 매매 등 3대 기초질서 위반 행위 자제를 시민들에게 당부했습니다. 강원경찰은 다음 달까지 3대 기초질서 준수 홍보와 계도 활동을 이어가고 연말까지 전담 TF를 운영해 교통질서 등 기초질서 확립에 집중할 계획입니다. 망상해수욕장 등 동해시 지역 6개 해수욕장이 내일부터 올여름 운영에 들어갑니다. 동해시 지역 해수욕장은 다음 달 17일까지 40일 동안 매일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 개장하며 망상해수욕장과 추암해수욕장은 이달 25일부터 다음 달 3일까지 수영 가능 시간을 오후 7시까지 1시간 연장 운영합니다. 또 이달 30일과 31일에는 추암해수욕장에서, 다음 달 1일부터 4일까지는 망상해수욕장에서 각각 해변 뮤직 페스티벌이 열립니다. 국립한글박물관의 전국 순회전시 사투리는 못 참지가 강릉 오죽헌 시립박물관에서 펼쳐집니다. 이번 전시는 오늘 개막식을 시작으로 내일부터 다음 달 31일까지 이어지며 전국 지역별 사투리의 말맛을 느끼고 문화적 가치 등을 살필 수 있는 자료 180여 점이 소개됩니다. 이번 전시 기간 매주 금요일과 토요일, 공휴일 저녁에는 강릉 농악 등 다양한 공연도 선보일 예정입니다. 속초시가 사회적 약자의 안전한 귀갓길 조성을 위해 여성 안심구역을 확대했습니다. 대상은 속초여자고등학교 후문과 연풍사 부근으로 앞서 속초경찰서와 합동 점검을 통해 범죄 취약 지점으로 선정됐습니다. 9시 강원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